오늘 수요일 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요나서 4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289페이지입니다. 요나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이 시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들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껴 함께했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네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수요에 나오신 성도님들, 또 영상 함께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이 사용하신 성경의 인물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신앙과 삶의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부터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부터 시작해 오늘 우리가 읽은 선지자들과 이스라엘 왕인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신약시대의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까지 성경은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그들의 삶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확장시켜 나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신앙의 인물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또 교훈을 얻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생각하는 소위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이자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불리우는 사람들 중에 거의 유일하게 성경에서 단 하나의 배울 점도 없는 것 같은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누굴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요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나서 4장은 요나서의 마지막 장으로 하나님이 니느웨를 심판하지 않으시자 하나님의 그런 결정에 불만을 가진 요나가 항의하는 모습으로 시작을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수긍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틀리셨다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것이 요나의 자세와 태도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해서 모두 다 하나님의 뜻을 동의하거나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것은 다른 성경의 선지자와 인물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예레미야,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 그리고 모세가 있죠. 먼저 예레미야는 제사장 바스훌이 예레미야의 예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를 때리고 감옥에 가두자 너무 힘들고 억울해서 주께서 나를 속이시고 나는 속았습니다라고 말하며 항변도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 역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심과 유다를 벌하시는데 왜 악인인 바벨론을 통해서 벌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라고 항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또한 모세 역시 하나님 백성을 이끈데 너무 고통스러우니 민수기에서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내가 배웠습니까? 내가 낳았습니까? 하면서 항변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선지자와 모세가 하나님께 항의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이렇게 항의를 하였지만 결국 어떻게 된다는 걸 보여주냐면 그들이 결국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게 결론이라는 거죠. 즉 하나님께 항의는 했지만 하나님 이건 아니죠 하고 항변도 했지만 결국 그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신앙의 성장을 이루거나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이 인물들의 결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 요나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요나에게 질문하세요. 근데 그 질문에 요나는 답을 하지 않고 끝납니다. 요나서 11절 볼까요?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럼 어떻게 마무리하는 게 맞습니까? 네, 주님. 네, 하나님. 제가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한 영혼의 중요함을 몰랐습니다. 제가 이제 알았사오니 주여 나를 보내서 내가 주의 뜻대로 가겠나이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끝이에요. 뭐예요? 하나님 말씀 듣고 무시했다는 거죠. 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로 요나서가 끝입니다. 물론 요나가 여기서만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수요기도에 지금 담임 목사님께서 성경 통독 본문으로 쭉 오시기 때문에 오늘 성경 통독 범위인 요나서를 말씀을 나누는 건데, 요나서 전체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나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도 배울 게 없습니다. <laughs> 이상하다고요? 한번 같이 볼까요? 처음에 무슨 이야기로 시작합니까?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라 라는 말씀 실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요나의 모습으로 시작을 합니다. 물론 중간에 이 풍랑과 파도로 인해서 요나가 결국 그 가운데 내가 원인대로 알지만 잘 보시면요, 제비 뽑힐 때까지 말하지 않아요. 뽑히니까 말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요나가 자신을 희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는데 여러분, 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마치 심청이처럼 이교도가 나를 희생하여서 이 용왕의 분노를 가라앉게 하는 것처럼 사람을 바쳐서 이 진노를 가라앉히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마치 이렇게 제가 여러분과 선교를 가는데 중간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예를 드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풍랑을 만났는데 제가 여러분, 사실 제가 오다가 혼자 초코파이 하나 먹었습니다. <laughs> 제 죄입니다. 저를 던지십시오 하면은 여러분은 목사님을 던지겠습니까 하면 이상하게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까? 주여, 우리 목사님이 이상합니다. 기도하자고 안 합니다. 지금 누가 그런다고요? 요나가 그런다고요. 그리고 끝까지 기도 안 해요. 뱃사람들이 기도를 하죠. 그리고요, 그렇게 던져진 요나를 하나님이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그가 그 물고기 속에서 물속에서 3일 동안 기도합니다. 굉장히 큰 회개를 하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회개는 뭡니까? 내 행동을 돌이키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를 뱉게 하셔서 육지로 돌아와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 성을 도는데 이 니느웨 성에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흘 동안 걸어갈 길. 근데 요나는 며칠 걸었다 그래요? 하루. 사흘 길을 하루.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요? 심판이 온대요. 예? 심판 나간대요. 예? 아, 예, 자, 예, 다음, 자, 심판 온대요. <laughs> 예?
사흘길을 하루는 돌면 어떻게 될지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회개한 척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그가 성의 없이 그렇게 말씀을 전했음에도 그 니느웨 백성의 마음에 불붙듯이 일어나 왕부터 백성까지 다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회개하여 결국 그 심판을 면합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군요. 내가 이제 깨닫습니까? 아니라 오늘 본문 1절과 3절에 뭐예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왜 이러시냐는 거예요. 왜 용서하시냐는 겁니다. 니느웨를. 물론 그런 민족성에 대한, 그리고 그들로 인해서 그 이스라엘이 힘든 것을 내가 이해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매우 싫어하며 성내며. 그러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옵나이다. 얼마나 싫었으면. 근데 그 뒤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근데 대답 안 해요. 그러면서 조용히 자기를 위한 초막을 하나 짓습니다. 근데 그 초막을 왜 짓습니까? 그 니느웨 성읍이 어떻게 되냐고 보려고. 진짜 심판을 안 하시는지 하시는지 내 눈으로 지켜보려고. 그래도 하시겠지. 하는 게 맞지. 그걸 지켜보려고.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그에게 그래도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박넝쿨로 그 해를 가려 아 정말 좋구나 하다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벌레로 그것을 다 갉아먹어서 그가 그 햇볕을 쬐서 정신이 혼미할 때 그가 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그냥 죽는 게 낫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9절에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뭐래요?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다. 예, 옳아요. 내가 성내어서 죽더라도 내가 화나는 게 옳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이 12만 명과 가축도 이렇게 많은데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그런데 대답하지 않고 끝나는 게 요나서. 여러분, 요나서에서 요나를 통해 뭘 배울 수 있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럼 왜 요나서는 이렇게 조금 어쩌면 무자비하게 그 이전이나 아니면 그가 정말 하나님께 마음에 들어서 무엇인가 했던 훌륭한 일들도 있을 텐데 왜 이렇게 그에 대해서 온갖 나쁜 것을 다 치부를 드러내는 것처럼 이렇게 요나서에서는 요나를 쓰고 있을까? 이게 무엇이길래? 이게 무엇던 도움이 되길래?
근데 여러분, 이런 질문을 가지는 우리에게, 그런데 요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대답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요나서에서 요나에 대해 이렇게 부정적으로 썼는지를 궁금해할 것이 아니죠. 왜 이 요나서의 저자인 나 요나가 나에 대해 이렇게 철저하고 무자비하고 모든 악하고 약한 것만 썼는지를 물어보셔야죠. 왜 저자인 내가 나에 대해서. 여러분, 요나서의 저자는 요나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도 위인들과 그리고 훌륭한 사람들의 그런 자서전이나 회고록을 볼 때 그들이 자신들의 과거의 과오를 바라고 내가 정말로 형편없음 말하는 것도 봅니다. 그런데 결국 그걸 쓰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이랬지만 이것을 양분 삼아 지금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로 마무리하기 위해서잖아요. 내가 이렇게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있었지만 이걸 잘 이겨내서 내가 지금은 이렇게 더 나은 사람이 됐습니다를 말하기 위함이잖아요. 근데 요나는 자신에서 쓰는데 단 하나도 긍정적인 걸 쓰지 않아요. 단 하나도 좋은 것을 쓰지 않아요. 단 하나도 선지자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요. 내가 나를 쓰는데. 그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빼면 요나서를 읽는 사람들은 요나를 어떤 사람을 생각합니까? 정말로 형편없는 사람이구나. 가장 볼품없는 사람이구나. 뭐 하나 배울 것 없는 사람이구나. 근데 요나는 왜 자신이 이렇게 썼냐는 거죠. 왜 요나는 자신이 이렇게 썼을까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요나는 이렇게 말하는 듯 합니다. 내가 이렇게 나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은 만큼 나를 쓰면서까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은 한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바로 이런 요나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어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만나는 요나와 하나님은 끝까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삶 가운데 분노와 짜증과 화만 남은 요나와, 그런데 그런 그를 정말 세상적인 표현으로 미련할 정도로 그 옆에서 끝까지 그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요나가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으로 보이면 보일수록 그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그를 끝까지 기다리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요나서가 가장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렇게 물어봐야겠죠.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는 게 중요한 건 알겠는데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요나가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내가 분노와 화로 살았던 삶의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분노와 짜증과 화와 두려움 가운데 살았던 삶의 이유가 내가 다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깊은 뜻을 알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렇듯 미련할 정도로 나를 끝까지 기다리신 하나님을 그때 내가 못 봤던 나의 그 하나로 인해 내 삶엔 분노와 짜증과 두려움과 화만 남았음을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 요나가 이렇게 분노하고 짜증나고 두려움 가운데 있고 화를만 내는 것, 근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런 요나같이 나도 그러지 말아야지, 그래 하나님 말씀하신 12만 명, 한 명의 영혼이라도 귀하게 여겨지라고 우린 교훈을 삼으려고 하고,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내가 잘 깨달아야지, 니느웨를 가라면 니느웨를 가야지, 순종해야지 하면서 우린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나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뭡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어서 분노하였습니까? 아니죠. 하나님 말씀을 하고 듣고 대화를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분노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너무 잘 알았습니다. 니느웨를 구원하실 거라는 거. 심지어 그 니느웨를 구원함으로 그 심판을 하지 않으실 거라는 깊은 뜻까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들었고요. 그 뜻도 깨달았고요. 그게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러나 요나의 삶의 분노와 짜증과 두려움과 화는 조금도 사라지지 않았다. 조금도 가라앉지도 않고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다는 걸 요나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모습이 누가 너무 닮았다는 겁니까? 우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저를 포함하여서 하나님 말씀들 듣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의 뜻대로 내가 살기 원하고 그 뜻을 깨닫기 원하고 좋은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종종 보게 되는 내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분노와 짜증과 두려움과 걱정과 하나님에 대해 항변과 항의하는 내 모습. 주의 말씀 듣는데, 주의 뜻 아는데, 그 뜻대로 살려고 내가 노력도 하는데 왜 나는 분노와 화와 내가 옳은 것을 돌이키려 하지 아니하고, 왜 내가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왜 이 삶을 내가 끝까지 살려고 내가 그렇게 하는가? 그런 모습, 우리들 모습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요나가 우리에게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요나가 말한 것은 무엇이에요? 예, 저도 그랬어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여호와의 선지자인 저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했고요, 주의 말씀 들었고요, 그 말씀 전했고요, 사역을 했고요, 내가 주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저도 제 삶이 다 분노였습니다. 내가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에서 내가 항변하였고요, 그분이 싫어서 도망갔고요, 내 삶의 어려움 가운데 계속 있지만 그때 돌이키지 않고 굽히지 않았고요, 나 하나님에 대한 진노로 내가 죽어 성내어 죽기까지 내가 옳다라고 말했던 게 납니다. 그러니 무엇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고 무엇인가를 못해서가 아니라 단 하나 무엇이에요? 근데 그때에 어떻게든 끝까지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못 봤던 그 삶으로 내가 내 분노에 휩싸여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나를 기다리시기 위해서 때로는 풍랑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돌아보게 하시기 원하셨고, 내 무지함으로 인하여 바다에 던져졌지만 물고기 예배하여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면 보여주시고, 그 가운데 내 기도를 들으셔서 날 토해내어 다시 사역을 하도록 사명 갖도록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럼에도 그 가운데 나를 기다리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그 삶, 내게 박넝쿨을 허락하시며 내가 너를 위로하고 있다, 근데 이 박넝쿨을 없애시며 내가 한 영혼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 그걸 말씀하시며 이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내가 너도 오늘도 나에겐 너가 중요하게 오늘도 너를 기다렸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못 봤던 그 삶의 하나의 시선이 결국 나를 기다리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그 하나의 시선이 나를 이처럼 형편없는 삶을 살게 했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지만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나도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나도 여러분과 다르지 않았어요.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자 하는 하나님만 기다리는 나를요. 니느웨로 가라. 아니요 하나님, 내가 보고 싶은 하나님의 모습은 니느웨 가라는 게 아니라 다시스로 가라고 하시는 거죠. 그렇죠. 난 기다릴 겁니다. 그 하나님을. 풍랑으로 내가 던져집니다. 물고기를 예배해서 다시 토해냈습니다. 니느웨 가서 사흘 동안 돌아야 된다. 아니요, 하루면 되죠 하나님. 하지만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해도 한 명도 안 돌아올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자 내가 기다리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에요. 또 분노합니다. 이거 아니라니까요. 내가 원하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 아니라니까요. 내가 기다렸던 하나님 이런 하나님 아니라고요. 왜 내가 기다리는 하나님은 내게 오지 않으십니까? 왜 내가 바라는 하나님은 오늘 만나주지 않으십니까?
내가 원하는 하나님 모습 이런 모습 아니라고요. 그러니 내가 분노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내가 화가 날 수밖에 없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진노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어떻게든 내가 옳다라고 증명하고 싶어하죠, 하나님. 근데 여러분, 오늘 요나가 자신의 삶을 통틀어서 자신의 그런 모습들을 정말 정말로 너무나도 무자비할 만큼 정말 낱낱이 다 드러내면서 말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게 뭐예요? 내가 바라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삶은 결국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게 분노와 두려움과 그 진노에 휩싸이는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삶입니다. 그러니 내가 내 삶 전부를 걸어 여러분께 말합니다. 오늘이라도 내가 내 모습을 진짜로 보며 나를 그렇게 끝까지 기다렸던 하나님을 뒤늦게 봤던 나처럼 여러분도 뒤늦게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마시고 뒤늦게 여러분을 기다리는 하나님을 만나지 마시고 오늘 밤 이 밤에 여러분이 만나기 원하는 거, 하나님, 오늘도 형편없이 살았던 나를 오늘도 기다리셔서 지금도 이 자리에 나 초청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오늘 이 밤 만나게 해주옵소서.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는 하나님, 내가 기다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내가 어떤 모습이든 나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오늘 만나게 하옵소서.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형편없는 내 모습도 다시 보이게 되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내 모습을 보이게 되지만 누구로 인하여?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여러분도 오늘 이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이 여러분의 삶의 기쁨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분노와 진노와 두려움으로 휩싸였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으로 소망하게 될 것이며 여러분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 하지만 오늘도 여러분을 끝까지 기다리신 하나님을 인하여서 오늘 내게 말씀하신 정말 중요한 한 영혼을 위해 하나님이 기다리시기 원하며 나를 통해 주의 복음을 전하시기 원하시는 그 선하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내 생명을 갉아먹는 나와 같은 자가 아니라 주로 인해 생명을 얻는 자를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진정한 축복된 삶을 사는 자, 그 바로 오늘 이 밤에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구하는 바로 여러분의 오늘 은혜와 변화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말하는 것이 오늘 이 요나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요나의 메시지임을 잃지 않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어쩌면 어떤 분은 하나님 말씀하신 게 싫어 반대로 저 반대편 배를 타고 지나가다 풍랑을 만나 힘들어하는 삶을 살고 오셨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요, 내가 성내면서 죽기까지도 내가 옳습니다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분노하며 왔을 수도 있고요. 어쩌면 하나님 오늘 내게 끊임없이 물어보시는데 한마디 대답도 하지 않고 내가 이 자리에 힘들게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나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았던 삶을 살았던 지금도 여러분을 끝까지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구하고 오늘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만나게 된다면 여러분은 정말 놀라운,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기쁨과 소망으로 오늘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며 그 하나님을 구하라는 이 요나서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밤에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지금도 기다리시며 내게 여전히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구함으로써 온전히 그 하나님을 위해서 다시 웃고 하면서 다시 한번 진정한 소망을 얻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 밤이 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영삼의 성도들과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